야, 이거 봐봐. 이게 이번에 국힘에서 만든 홍보 자료 뭐 그런 건데 국민의힘 공식 페이스북 자료야. 응? 페이스북에 인증을 받은 프로필입니다. 이렇게 써있지. 국민의힘 공식 페이스북이야. 일본 언론 있으면 그대로 외치는 민주당. 독도 위안부 멍게. 이런 행위야말로 진정한 친일이자 매국. 그니까 뭐 일본 언론에서 기사화된 걸 왜 자꾸 사실인 마냥 외치냐. 너네 하는 행동이 친일이자 매국이다. 이지랄하고 있는 거지. 여기 뭐 이렇게 앵무새 그려놓고 뭐 그대로 외친다 뭐 이런 걸 표현하는 것 같아. 뭔 개소리 하는 거야. 씨발, 일본 기사가 가짜뉴스면 반박을 하고 항의를 하면 되는 걸 일본한테는 찍소리도 못하면서 국내 언론이나 야당한테만 존나 센 척을 하고 있어, 등신 새끼들이. 그리고 니네 무슨 일본이랑 관계 개선한다고 하고 윤석열이 일본은 정직하다고 하는데 일본 장관 피셜이나 언론 피셜은 거짓말 취급하냐 왜? 어? 이거 완전 도라이 새끼들 아니야 이거. 응? 이딴 새끼들을 지지하는 놈들은 대가리에 도대체 뭐가 찬 거야? 어?